이 세상에서 누구나 원하는 행복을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을 바쳐도 평온한 안식처를 찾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이미 손에 넣은 줄 알았지만 조용히 놓쳐버리기도 합니다. 경험이 풍부하고 깊이 있는 마음을 지닌 진실된 남자 장민호. 저는 항상 믿습니다. 그가 꿈꾸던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장민호에게 행복이란 아마도 거창하거나 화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평범한 아침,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웃음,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아 라고 말해주는 조용한 손길. 그는 화려한 사랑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진심 어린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명예나 명성 때문이 아니라 그의 진짜 모습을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을 원합니다. 수년간 장민호는 팬들에게 수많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감정을 담은 노래부터 무대 위에 조용하지만 따뜻한 순간들까지 그는 단지 목소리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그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를 지켜보는 사람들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 부드러운 미소 뒤에는 상처받은 마음이 있지만 그는 여전히 사랑과 관용을 선택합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사랑받을 자격이 있지 않을까요? 이런 사람이라면 자신을 숨기지 않고 강해지려 애쓰지 않아도 되는 평온한 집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장민호는 항상 다른 이들에게 안식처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그 자신도 돌아갈 수 있는 안식처가 필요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고 인생의 비바람을 함께 걸어갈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세상 어딘가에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이미 오래전부터 조용히 그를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은 그의 유명세나 무대 위의 조명 때문이 아니라 장민호라는 진실되고 조용하며 따뜻한 사람 자체를 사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행복해질 것입니다. 일시적인 행복이 아니라 인생의 남은 날들을 따뜻하게 감싸줄 깊고 지속적인 행복을 누릴 것입니다. 장민호는 바라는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가 너무 많은 사랑을 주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는 결코 선한 것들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부드럽게 살아가는 법, 진정한 사랑을 하는 법, 그리고 진실된 감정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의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는 행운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소중함을 꼭 간직해 주세요. 장민호는 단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세상에 보여준 것처럼 깊고 지속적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